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강진아입니다. 여기는 런닝맨 촬영지 해상 낚시터예요. 여러분, 무슨 고기가 많이 잡히는지 여기가, 예, 우럭이 많이 잡히죠? 아, 아니구나. 아, 낙지도 잡히고 쭈꾸미도 잡히고. <laughs> 예, 해상 낚시, 배에서 낚시하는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유, 우리 어머니 수고가 많습니다. 힘내세요. 충성. 예. 아이, 예, 해병대. 하하하하하하하. 좋아. 아주 좋아. 이 녀석이 내 친구잖아요. 강호동 애들하고 여기 와서 또 해상 낚시 체험 그 촬영을 했구나. 런닝맨 SBS. 아, 얼굴 탔다고? 이보세요, 이슬씨. 내가 좋아요? 에? 나 좋아하지 마세요. 너 제비예요. <laughs> 뻥이야! <laughs> 에. 자, 안녕하세요. 아, 전복도 잡고 해상 낚시터입니다. 아유, 아, 여기는 해남 땅끝 마을입니다. 맞잖아. 예. <laughs> 사람들이 없나요, 오늘은? 아, 낚시한 사람이 없나요? 있을 텐데. 아, 오늘은 없네요. 아유, 뭐 돈들이 없으니 뭐, 낚시 하겠수. 아유. 에이구, 경제가 잘 살아야 될 텐데. 올해도 나라가 잘 돼야 될 텐데. 잘 될 턱이 있나. <laughs> 얘라, 이놈아. 이 강진아 정신병자야. <laughs> 상태가 안 좋아, 제가. 아, 해상 낚시. 아, 한번 해보고 싶네요. 낚시, 여기서 하는구나. 뭐, 이경규가 하는 건 뭐, 이덕화하고, 그것도 해상 낚시 하는 있던데. 고기 잡아서 저기 배 안에서 술 먹고, 춤추고 놀고 아주 개판치고, 얼마나 좋아. 연인과 함께 연애도 하고. 그렇죠? 아, 참, 우리 이슬이하고, 아, 우리 놀러 한번 가야겠는데. 아, 돈 좀 많이 벌어놔요. 아, 같이 쓰게, 뿜빠이에서. 아, 놀러 한번 가요, 우리. 즐겨요. 이슬씨. 사랑해. <laughs> 아유, 아주 이슬씨가 내 팬이 돼가지고 고마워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잘해줘가지고. 예, 알았어. 아이, 내 술 한잔 살게. 에이. 장항으로 가면 되지? 알았어, 알았어. 아이, 술 한잔 뭐 같이 사줄게. 한번 만납시다. 예, 전화하시오. <laughs> 자, 시청자 여러분. 자, 여기 아, 해남. 자, 해상 낚시 체험에서 조선 최고의 리포터 강진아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오.